안녕하세요, 올로 TV입니다. 오늘은 여기 어 자전거 타고 달리는 게임에 왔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데 어디 보자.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게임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음, 여기 자전거들이 있네요. 이거는 자전거는 자전거는 자전거도 있고, 어디 보자. 여기는 레이스를 할 수 있나봐요. 레이스 해보, 해봅시다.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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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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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어, 이게 이게 저희 아니야. 잠깐만. 어, 나 갈래. <laughs> 잠깐만. 나 갈래. 나 갈래. <laughs> 이게 뭐야. 안돼. 슈퍼승이 안돼. 연습해야 되나봐요. 좀 더 연습합시다. 여기서 이렇게 연습하면은 되나봐요. 오, 이거 너무 가파른데? 이렇게 반대에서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르막길은 올라가야 되는데. 반대 같은데. 뭐 일단 저쪽 돈은 어 오백, 오백이 돼야 되나봐요. 어, 전력이 오백이 되어야 갈 수 있는데요. 이건 뭐지? 오, 펫이 줬어요. 펫이 줬습니다. 어, 이거 하고 또 뭘 줄까요? 코드도 있네. 코드도 있고 퀘스트? 퀘스트? 퀘스트도 있네. 퀘스트도 있고, 오, 이런 것도 많이 주는데? 무료? 무료라고요? 무료? 삼십 분 동안 하면은 삼십 엠? 지금 이 분 동안 했는데 삼십 분 동안 하면 이걸 준다고? 백, 백인데? 음, 쟤는 삼십 동안 하지 않, 않, 않을 거니까. 음. 이것도 뭐지? 아, 이 일 동안 하면 이거 준, 준다네요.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건 뭐지? 뭐, 뭐가 많, 많은데. 난 지금 경주해 봅시다. 이번엔 일 등 하지 않을까요? 이번엔 일 등 하겠지. 이번엔 일 등 하겠지. 이 정도면 일 등 해야죠. 네, 이 정도면 꼴등 하네요. 야! 야, 나 이 등, 나 꼴등만 아니게 해줘요. 아, 나 갈 거야. 이거를 좀 어떻게 할 수 없나? 여기를 갈 수가 없고, 여기 아직 못 가잖아요. 그쵸? 음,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음, 여기는 이렇게 구백 케이. <gasps> K, 와, 내가 얼마나 해야 돼? 자전거 연습을 제가 얼마나 해야 되는 겁니까? 음, 재설정 같은 것도 있고, 펫, 어, 펫 장착할 수 있네. 장비하기. 펫을 장착했습니다. 사씩 올라가요. 일씩 올라가는데, 이제. 음, 또 뭐 없나? 어, 어디 보자. 피브이피도 가능하네요. 피브이피, 놀라운 자전거. 네, 별거 없어요. <laughs> 그냥 이게 다, 이게 다야. 이게 답니다. 어, 어, 쟤, 저거 파일이 얻었다. 파일이가, 파일이가, 파이리가 어디였죠? 어, 파이리 이거네. 이 일 동안 하면 되나봐요. 이 사람 이 일 동안 했나봐요. 오, 이 일 동안 했어? 이 일 동안 했는데 저, 저 정도밖에 안 돼? 와, 이거 파이리 좀 보세요. 너무 멋진데요? 와, 이거 파이리. 자동차 경주. 어, 아. 와, 나 이번엔 일 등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면 일 등 해야죠. 어, 내가 이 등 됐다. 이 등이 아니라, 이 등, 이 등이 아니라 이거 이 위라고요. 끝에서 이 위. <laughs> 끝에서 일 등, 일 위였는데 지금 끝에서 이 위 됐어요. 야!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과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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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계속 클릭해, 계속 클릭해. 와, 아, 손가락 빠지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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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구 등. 오, 오, 오케이. 오, 됐다. 뭐야, 나 이거 다시 하기 싫은데요? 내가 왜 이거 해야 돼? 이거 나 이거 하기 싫어요. 잠깐만요, 나 이거 왜 해야? 잠깐만. 아, 돌아갈래요. 어, 그래, 도, 돌아가자. 여기에는 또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알을 뽑을 수 있는데요. 알이, 어, 이거 뭐지? 이게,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 어, 뭐야, 이게? 응? 준 건가? 이거, 오, 뭐야? 아, 뭐야? 방금 열 번, <gasps> 백 번, 백 번 돌리는 사만, 엄청 비싸네. 이거, 어, 한 개로 뽑을 수 있다. 이거 뽑읍시다. 어, 어떻게 뽑아? 어떻게 뽑지? 잠깐만. 왜 안 뽑아지지? 어, 됐다. 오픈. 제발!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좋은 거, 어. 일 점 사 배? uncommon인데? 아니, 제일 안 좋은 거잖아. 좋은 거 좀 나와. 나 다섯 개 뽑을 거니까. 오! 레어 일 점 구 배. 레어가, 아, 나 이거 이제 이 점 오 배 나올 때 되-, 되지 않았나요? 아. 아, 이거 운입니다, 이거는. 네, 이건 운이에요. 이건 운입니다. 이건 운이에요. 아, 아하하. 이거 운이에요. 여러분, 이런 운에 맡기지 마세요. 운에 맡기지 마십시오. 음, 네. 나 안 할 거야. <laughs> 나 이거 펫 뽑기 안 할 거야. 아, 뭐야. 너 이렇게 많아졌다고? 헐, 백오십이라고? 음, 백오십이면은 이거 개-, 많이 뽑을 수 있겠다. 여덟 개. 오픈 쓰리. 오픈 한 개씩 열어야 돼. 일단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돼지. 돼지. 맛있어. 삼겹살 먹고 싶은데. 삼겹살이 맛있죠. 음. 돼지야. 이거 이제 사슴이나 열한 배짜리 나올 때 되지 않았나요? 와, 돼지야. 진짜 삼겹살 맛있겠네.
야, 이거 점점 화난다. 돼지야. 하하, 안녕 돼지야. 어허허, 돼지야. 이제, 이제 그만. 돼지는 탄소 오염. 오, 좋아. 사슴입니다. 돼지는 탄소 오염이어서 안 돼, 안 돼. 오십이 퍼센트가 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이제, 이제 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무슨 이런 게임이다, 이거. 슈퍼머신은 뭐지? 슈퍼머신, 이거 뭐죠? 이건 뭐지? 로벅스. 보나마나 로벅스겠지. 에이. 이거 제가 지금 펫을 최고 장착해볼까요? 최고 장착. 최고 장착 해, 해봤습니다. 오, 이렇게나 잘 된다고? 헐. 진짜로? 와, 저 친구 지금 파일이 두 개야. 파일이 두 개는 하나 산 거겠죠? 아, 파일이 두 개가 아니라 얘 거랑 얘 거구나. 아하. 파일이, 파일이야. 파일이 너무 귀엽다. 전 포켓몬스터 안, 안 봐요. 하지만 좀 귀여운 것 같아요. 피그를 크래프트 됐어요. 그리고 얘는 크래프트, 얘 크래프트. 좋아요. 이제 다시 최고 장착해볼까요? 오, 삼 점 구 배라고? 와, 오케이 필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는, 어, 뭐 일단, 어, 이거 뭐지? 아, 이렇게, 태, 이렇게 많다고? 헐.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나 이제 몇 등은 될걸? 나 이제 좀 될걸? 는, 는? 는, 어, 삼, 뒤에서 삼 등. 뒤에서 삼 등. 네, 뒤에서 삼 등. 뒤에서 삼 등. 어, 네, 뒤에서 삼 등이네요. 그냥 삼 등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뒤에서 삼 등. 예! 됐다! 됐다, 됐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오, 예. 이제 펫 하나 더 뽑을 수 있겠다. 여기 있는 펫 하나 더 뽑읍시다. 뭐가 나올까? 제발, 돼지 말고, 돼지 빼고, 돼지 빼고, 돼지. 돼지. 삼겹살 돼지. 어우, 진짜 삼겹살. 와, 돼지야, 이제 그만. 여기가 오케이인데, 오백에서 좀 뜁시다. 오케이가 될 때까지요. 그동안은 여기에는 뭐가 없고요. 재탄생, 재탄생은 승리가 열 개 있어야 된다고요? 어? 어? 이게 뭔, 잠깐만. 승리가 열 개. 아니! 그럼 나 그냥 여기서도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 잠깐만, 그냥 나 재탄생 여러 번 좋은 거 아닙니까? 재탄생 해야 되겠다. 야, 그냥 재탄생, 재탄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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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오이, 오이, 화, 화면이 방금 이상하게 됐어요. 와, 예. 오, 예. 저 빌리는 왜 이렇게 강했나요? 빌리가 너무 강해요. 어, 안 돼. 안 돼, 나 캐릭터 재, 재설정. 아, 캐릭터 재설정이 안 돼. 나 이거, 어, 돌아갈래요. 좋아요. 좋아요. 돌아갔습니다. 재탄생. 재탄생. 어, 뭐야? 재탄생하면 좋은 거 아니야? 어허, 어허, 좋, 좋, 좋은데? 재탄생이 이렇게 좋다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재탄생하면 좋은데 너무? 자, 너무 힘든, 이거 계속 이렇게 무한정 클릭해야 됩니다. 얼마나 힘드나요? 벌써 지나쳤어요. 안녕. 내 자전거가 얼마나 빠른데. 감히 넘볼 생각하지 마라. 내 자전거가 제일 빠르다는 는 빌리가 제일 빠르죠. 빌리 다음으로 어 빌리 아하하하하. 내가 팔 등이네. 음. 팔 등. 네. 팔이네요. 팔 위. 팔이야 팔 위. 와, 팔이야 팔 위. 레일은 뭐지? 정비하기? 오, 오 이런 거 뭐야? 아니 그냥 그냥 아 승리 한 번 할 때마다 되는 거구나. 승리 재탄생을 지금 두 번 했죠. 아 그냥 그거네. 그거 하나네. 좋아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곧 되겠네요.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하면 오케이입니다. 조금만 더 하면 오케이인데 시간도 거의 다 됐어요. 그러면 오케이가 먼저 되냐 시간이 먼저 되냐 그것의 문제군요. 오케이가 먼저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곧 된다. 사사 사사사사 무서운 사사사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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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 예. 근데 오케이까지 가면은 그 다음이 슈퍼머신 반까지 왔네요. 그 다음 오십 케이라고? 음, 그 다음은 이런 것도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이게 십삼 일까지 하면은 어 이게 뭐지? 펫 주나봐요. 근데 저는 십삼 일까지 할 생각 없어요. 그냥 오늘 할 거야. 오늘 하고 끝내야지. 이건 뭐지? 오, 반려동물 황금색으로 만든다고요? 돼지요. 삼십 퍼센트요? 아, 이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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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어차피 안 할 건데 마지막으로 돼지나 한번 만들어보지 뭐. 에이, 에이, 돼지 사라졌네. 오, 오, 뭐야? 이게 된다고? 에이, 오, 오, 다 사라졌어. 펫이 좋아진 것 같은데요. 펫을 어디 보자. 어, 안 됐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이제 실패한 애들, 얘네들, 얘네들만 남았는데, 어, 일단 황금은 된 애가 하나 있거든요. 그럼 얼마 정도, 위력이 얼마 정도? 위력이? 오, 백오십칠? 꽤, 꽤 좋은데, 이거? 그럼 코드를 한번 쳐볼까요? 잠깐 나가자. 코드가 어디 보자. 코드는, 아, 어, 코드 삼십 케이 likes네요. 삼십 케이 likes. 좋아요. 빨리 들어가 봅시다. 삼십 케이 likes예요. 네, 업데이트 발표 안 해도 돼요. 삼십 케이 likes인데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줄까, 뭘. 삼십 케이 어디 보자. 삼십, 삼십 케이, 어, K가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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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러분들 K가 어딨는지 하면서 답답하면 쿡쿡 누르고 있을 겁니다. 제 눈에 안 보이지만요. K, 어, 삼십 케이 like, like. 어, 되는데도 또 K가 안 보이네요. K를 이거 패드에 별표 쳐놔야 되나? K가 왜 제 눈에는 안 보이죠? 제 눈에만 K가 안 보이나요? 잠깐만요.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Like K K K K K K K K K K. 어, 여기 있다. 삼십 케이 likes. S도 붙여야 되죠. Likes. 오케이. 예. 코드 왜요? X. 예. 됐나요? 뭐지? <laughs> 뭐지? 안 됐네. 제가 코드를 잘못 썼네요. 몰라. 일단은 십 케이까지만 만들고 저장 및 종료가 아니라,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십 케이다!